네, 반갑습니다. 짱구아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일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저께서부터 그 이연제약이 날라갔죠. 제가 그 저희 그 커뮤니티 게시판에 보시면은, 커뮤니티 방에 보시면은 이렇게 오 일 전에, 어, 세력주 발견, 이연제약 이만 이천삼백 원 이하 이만 천팔백오십 원 사이 누가 누가 더 싸게 모으나 조금씩만 모아보세요. 이렇게 high risk high return에서 이연제약 말씀드렸습니다. 오 일 전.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이날 아침에 말씀드린 거예요. 예, 이날 아침에 말씀드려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하였다. 아, 이렇고요. 아무튼, 어, 디지캡 때문에 손해보고 계신 분 많으신데 그래도 이연제약으로 제가 좀 은혜를 좀 갚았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뭐 지난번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숙제 아닌 숙제를 내드렸고 도움을 좀 청했는데요. 그 중에 이제, 어, 이런 차트를 좀 찾아달라고 했었어요. 일단은 뭐, 뭐 희림처럼 이렇게 붕 떠서 간 차트들, 그 다음에 희림하고 똑같은 게 이제 코오롱인더처럼 이렇게 붕 떠서 이렇게 가죠. 한 번, 두 번 이렇게 뭐, 어, 이렇게, 어, 저항을 받으면서 어, 지지 저항을 받으면서 이렇게 끝까지 위로 이제 우상향해서 가는 패턴이죠. 그래서 희림도, 어, 여기 이제 중간 정도, 어, 팔천 원 선까지는, 어, 내려왔다 또 갈 수는 있는데 일단 상황 한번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제가 지난번에 이제 그, 음, 실시간 방송에서, 어, 윤석열 관련주는 승일이 가장 차트가, 어, 붕 떠서 갔는데 괜찮다 그랬는데 바로 그 다음날 며칠 있다가, 어, 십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 이재명 관련주는 제가, 어, 프리엠스, 프리엠스가 좀 차트가 이렇게 횡보하는 게 괜찮다 그랬는데 이날 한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여러분들한테 지금 최근에 부탁드린 것 중에, 어, 뭐 기아라든지 이런 뭐 기아 이런 거는, 어, 아무튼 그 내수산업 관련해서, 어, 우상향 한다고 조건 검색식에 지난번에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뭐 이스타코 이런 거는 차트상, 어, 우상향하는 그런 차트인데, 어, 제가 말씀드린 그런 차트는 아니고 에스비에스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뭐 대한항공, 하나투자증권, 뭐 벽산, 음, 요런 차트들 주셨는데, 벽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제가 말씀드린 차트랑 비슷하긴 해요. 그래서 뭐 좀 빨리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어, 엔아이스틸 요런, 어, 요런 기둥 있는 거, 기둥, 음, 요 상한가 나왔었던 기둥, 요게 요 상한가, 어, 요 점, 어, 요 위에 점만 지지만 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메가엠디, 한국맥널티, 그 다음에 리노스, 어, 프롬파스트, 뭐 요런 종목 주셨고요. 아, 비상교육, 아, 죄송합니다. 카카오톡 좀 꺼야지. 그 다음에, 음, 뭐 아이엠 이런 건 아니고, 엠게임, 우성사료, 현대사료, 예, 수성이노베이션, 이루온, 뭐 이런 종목들, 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어, 이 중에 이 수성이노베이션 이걸 보고 우리가 아, 봐야 되는 게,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사백팔십일 선을 이렇게, 어, 바닥에서 올라왔는데 매도세가 없죠. 매도세가 이렇게 여기 횡보하는 동안 이 매도세가 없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 최고 상승했었던 점부터 여기까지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쉬어보면요, 이 십팔 거래일이에요. 십팔 거래일. 근데 이런 상승이 오늘 십구 점 이칠 퍼센트 올라왔는데, 이런 상승이 나기 전에 항상 어떻게 되죠? 한번 쭉 올라갔다 내려온다. 올라갔다가 그런 다음에 그 다음날은 어떻게 돼요? 밑으로 내린다. 이게 세력이 항상 하는 수법이죠. 그러면 이제 아, 여기 있던 사람들, 아, 어저께 팔걸, 에이, 모르겠다, 팔아야 되겠다, 내려가나 보다 그러고 다 팔면 그 다음날 씩 올린다. 이 희림도 그날 찍 올리고 그 다음날 내리죠. 그 다음날 상승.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수성 이노베이션이 여기서부터 여기 십팔 일 거래일이에요. 그런데, 어, 여러분들 그러면 굳이 이런 프롬파스트 같은 종목 좋은데 굳이 지금 들어가 있을 필요가 있을까요? 여기서부터 최고 높은 이 봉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한 십팔 일 정도, 어, 한 십칠 일? 그 정도의 상황 봐서 들어가는 거죠. 옆으로 횡보 하나 보고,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한번 보시죠. 뭐 보, 주신 종목들이, 어, 그래도 잘 찾으셨어요. 비슷한 종목들로. 어, 그래서 저는 사실은 요 이제 보광산업이라는 종목을 보고 있어요. 보광산업. 요게, 어, 요즘 박스권, 박스권 장세, 박스권 장세인데, 아, 여기, 요 상단 정도, 여기서 매수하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이제 슈팅이 자꾸 나오잖아요. 이렇게 슈팅이 자꾸 나오는데, 어, 요 종목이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음, 어, 등록이 안 됐네.
등록이, 등록이 안 됐네요. 그 다음에, 음, 아이고, 최근 찾는 게 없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린, 아, 이 이제 그 커뮤니티 게시판 이용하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누르셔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 이제 좀 가능하고요. 어, 일단 오늘 말씀드린, 어, 오가닉티 코스메틱, 오가니틱, 오가닉틱, 오가닉티, 아, 발음이 어렵네요. 코스메틱. <laughs> 네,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어, 저는 지금 이제 칠백십오 원에 매수했어요. 이미. 어, 우리 이제 짱구네 가족 분들한테 아침, 아, 낮에 요런 종목 가지고 있으면, 음, 괜찮다. 근데 현재 이렇게 여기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지금 매도세가 없다. 매도세가 없다. 그리고, 어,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 그리고, 어, 월봉을 보면요, 지금, 어, 바닥이에요. 바닥. 바닥에서 이제 턴어라운드에서 이제 올라가려는 종목이고요. 주봉상으로도, 어, 여기 보시면 오늘이, 어, 바닥이었다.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말씀드린 거고요. 어, 이 종목을 가지고, 어, 그래도 좀 올라갈 때까지 일 차 목표 한 천삼백 원 정도까지, 예, 한번 가지고 있으면 그래도 칠백 원짜리 두 배 되는 거 아니겠어요? 시간은 걸릴지 모르겠으나, 아, 그래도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종목 가지고 우리가 좀 수익을 얻었으면 좋겠고, 어, 제가 이렇게 해서 오늘은 짧게 방송을, 어, 마치고요. 어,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어, 주말 지나고, 어, 만, 만나 뵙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어, 다음 주에 우리 관심 종목 요거 안 사신 분들 좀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모아봐라. 저는 이미 칠백십오 원에 샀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러분 주말 잘 보내시고, 어, 주말 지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